자, 말씀하세요, 영민 씨.
말, 씀. I know.
자, 나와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번에 달품맨에서 도연 역할을 맡은 조환지,
써니 역할을 맡은 송영미입니다.
여기 옆에 송영미 배우님께서 불러주시는 모습을 보고 싱어롱데이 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. 시작해볼까요?
네.
네, 하나, 둘, 셋, go! 자, 다같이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?
네. I know.
즐길 준비 되셨으면 다같이 소리 질러! 나의 동네 달 아래 동네 조그만 동네.
계절은 지나고 바람 스치고 비가 내리고 꽃은 핀다 나도 핀다. 달 아래 동네에서 항상 곁에 있어서 나 몰랐지 아름다운 너. 이젠 널 사랑하는 걸 감추지 않을 거야. 어둠 속에서 나갈래.
넌 여기 있기 아까워. 자, 지금부터 우리 문타운 밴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문타운 밴드에서 섹시 큐티 역할을 맡고 있는 김기분.
I know.
I know.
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 I know.
감사합니다.
와.